순간 포착, 톡 튀는 상식을 전할 천광김선영입니다. 사람은 사람을 잘 만나야 됩니다. 이 인생살이에 살아가면서 무수한 사람을 만나고 살아갑니다. 그 중에는 자기 일생을 바꾸는 그런 귀인을 만나게 됩니다. 그 귀인이 귀인인지를 알고 발견하는 것도 위대한 발견입니다. 저 같은 경우는 지금 노후가 편안하고 여유있고 건강하게 사는 걸 쭉 살펴보면 그 시련의 기, 시기 이런 때마다 귀한 분을 만나게 됩니다. 돈이 필요할 때는 돈이 생기게 하는 사람을 만나게 되고, 또 건강이 필요할 때는 건강을 보듬어주는 사람이 나타나고, 위험이 닥칠 때는 위험을 피하게 해주는 사람이 나타나고, 정말 이것은 경험해보지 않고서는 이해가 안 될 겁니다. 어떤 사람은 술술술술술 이렇게 풀려나가 인생살이가 바로 저의 경우가 그렇습니다. 모든 것은 하나님이 예비하신 그 길에 따라서 나의 의지와 관계없이 그렇게 순탄하고 평탄하게 길이 열리는 것 같습니다. 또한 저 역시 많은 사람들한테 영향을 주는 것 같습니다. 어떤 사람이 흔들릴 때는 마음을 잡아줘서 튼튼하게 바로 서서 세상을 당당하고 올곧게 살아가게 만들기도 하고, 또 어떤 사람은 폭력계로 빠져서 인생이 나락으로 떨어질 건데 나를 통해서 또 훌륭한 세무사가 된 친구도 있고요. 또 어떤 사람은 나의 영향을 받아서 제가 인류 소통의 날을 창시한 거를 아이디어를 얻어서 이발데이를 또 특허 등록을 한 분이 있는가 하면은, 어떤 분은 정저지와 우물 안의 개구리 시각에서 벗어나서 세상을 폭넓게 보면서 보다 삶이 윤기 있는 삶을 살아가는 사람이 있습니다. 그러니까 서로 인간관계는 주고받는데 그 영향이 좋은 영향을 끼치는 성향 영향력이 튀어나오는 그런 사람들과 어울림은 바로 나의 행복을 보장하는 길입니다. 저는 무수한 사람을 만나는데 다 귀인입니다. 심지어 사기꾼도 저한테는 귀인이 됐습니다. 다른 사람들한테는 사기꾼이 됐지만 나한테는 귀인이 됐습니다. 이것은 하나님이 주신 달란트가 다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어떤 사람은 죽으라고 노력을 해도 안 되는가 하면 어떤 사람은 뒤로 넘어져도 황금을 줍습니다. 그래서 이제 친구가 그런 얘기를 합니다. 진취적이고 저돌적이고 열정적이고 긍정적이고 참 좋은 면을 많이 갖췄다. 물론 단점도 있지만 그런 얘기를 듣습니다. 오늘 장하게 얘기했지만은 사실은 아침부터 웬 술이냐 이렇게 할 겁니다. 노봉방주를 소개합니다. 노봉방주, 하늘에서 내려온 분이 선물한 겁니다. 이게 뭐 이론적으로 설명이 됩니까? 안 되는 겁니다. 그러기 때문에 하나님의 축복이다. 응? 하나님은 믿는 사람이 술 먹어? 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은 이 노봉방주의 약효능은 아주 대단하다는 걸 여러 임상실험을 통해서 확인된 거예요. 이게 한 이천십삼 년도에 담근 거네. 팔월 달에. 아, 이거예요. 하수. 이천십삼 년 오월 달에. 아, 이천십삼 년 오월 달 같으네요.
이천십삼 년 오월. 야, 이게 구할래도 힘들어요. 구할래도. 이천십 년 전 얘기입니다. 십 년 전에. 이런 걸 소중히 간직했다가 선물로 줍니다. 이 인생은 그 노력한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. 바르게 살고 선한 영향력을 끼치면은 그러한 복이 들어옵니다. 그럼 뭐 술 받은 게 뭐 대단하냐 이렇게 할 수 있지만은 이 약리작용이 대단합니다. 한 잔씩 조금 마실 때. 그런데 이렇게 좋은 거를 저 같은 경우는 혼자 먹지 않습니다. 그래서 오늘 만나는 귀한 우리 동생 하나 주려고 하고요. 또 참 요거는 그 우리 사위 오면은 사위 오면 같이 먹으려고 합니다. 이게 상당히 고소고 단백질도 다 돼 있어요. 노봉방주는. 아, 참 좋아요. 이 건강이 쑥쑥 자랍니다. 이걸 먹고서 또 좋은 이 사회를 위해서 선한 영향을 끼치라는 의미가 담겨 있지 않나 생각합니다. 소중한 분이 준 거기 때문에 소중하게 간직했다가 소중한 분한테 또 대접을 할 예정입니다. 인생은 이렇게 흘러가야 되는, 되는 겁니다. 자기와 의지와 뜻대로만 인생이 흘러가는 게 아니에요. 어디 자기 의지와 뜻대로 되는 게 거의 뭐가 있어요. 다 하나님이 이끌어줘야 이렇게 되는 겁니다. 여러분들도 그저 나랑 만나는 사람은 무조건 내가 도움을 주겠다, 이런 생각을 갖고 살면 좋은 기운이 한없이 몰립니다. 이걸 한번 경험해 보시기 바랍니다.